현재 시간 6시 12분. 오전 6시 12분. 아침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햄버거를 먹으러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근데 메뉴가 없네. 원래 맥모닝 메뉴는 싫어하지만 먹어야죠 뭐. 차량 픽업해주시는 분이 월드스퀘어에서 대기한다고 하셔가지고 저기 보이는 버스가 대기 차량입니다. 버스를 거의 100만 년은 탄 것 같은데 아직도 달리고 있습니다. 좀만 가면 휴게소라니까 좀 참아봐야지. 드디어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남은 목적지는 10분 정도 남았다니까 다행스.
광주 아니야?
저희는 지금 전라남도 광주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돌핀 크루즈를 하러 온 곳이 넬슨베이라는 곳인데 지금 사람 존나 많은 거 보이시죠? 이 사람들이랑 다 같이 배를 타고 돌고래가 많이 나온다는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아, 날씨 개쓰레기야. 어? 좀 밝아졌다, 그치? 좀 파래진 것 같아.
Any foreign objects that you may have. On that note, there are several bins located around the vessel. Please put all your rubbish in. You can see 선녀바위. Yeah. Hey guys, welcome to 전라남도 신안군. You can see over there, 선녀바위, 선녀바위.
진짜 제주도 여행 온 것 같아. 이런 게 또 추억이지. 한국 여행 같기도 하고 추워서 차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립톤 레몬티인데 설탕을 넣었습니다. 어씨, 뜨거워. 전라남도 신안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잘 키우고 있는.
아무튼 이제 돌고래를 볼 수 있다고 해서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무슨 멀리 있는데 뭘 봐요. 또 동영상 키니까 안 나오네. 아, 돌고래 찍지 마. 찍으려고 하면 사라지고. 아직 배는 도착도 안 했는데 한국인 중국인 조합이라 먼저 나가려고 벌써 줄 서는 중입니다. 이렇게 돌고래 크루즈를 마치고 와이너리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무슨 벌써 12시네요. 와이너리 앞에 도착했습니다. 사진 찍기 좋게 해놨네요. 4가지 종류의 와인을 시음할 수 있습니다.
와인을 시음한 후에는 바로 여기서 밥을 먹는데 스테이크도 있고 피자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스테이크를 골랐습니다. 무슨 부위인지는 모르겠지만 더럽게 뻑뻑합니다. 소고기 중에 제일 맛없는 부위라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하지만 백수답게 전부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뒤로 나오면 이렇게 view가 좋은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너리에서 일정이 끝났습니다. 사실 뭐 별거 안 한 것 같아요.